이 사진 좋을 것 같아요. 아빠, 엄마. 원래 편지의 근본은 하트로 채우는 거야. 오늘 약간 잘생긴 듯. 안녕하세요, 현빈입니다. 조금 있으면 어버이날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clears throat> 편지를 쓸 건데 그림도 좀 그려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좀 켰어요. 일단 엄마 아빠 몰래 지금 준비하는 서프라이즈이기 때문에 지금 집에는 엄마 아빠 안 계시고요. 일단 지금은 그림을 그릴 사진을 한번 정해볼게요. 왜냐하면 잘 또 그려야 되기 때문에. 사실 저희 엄마 아빠 두 분 다 미술 전공 하셔가지고 엄마 아빠는 진짜 그림 잘 그리시거든요. 근데 저는 그 피를 잘은 못 물려받은 것 같아요. 이 사진 좋을 것 같아요. 오호, 저 졸업할 때 찍은 것 같은데, 초등학교. 이건데 제가 왜 이걸 미리 이렇게 해놨냐. 제가 솔직히 그 화가도 아니고 진짜 이것만 보고 이렇게 그리긴 그건 천재예요. 그래서 이렇게 미리 편집을 좀 해놓고 사진을 대고 그려볼게요. 일단 인쇄를 해놨거든요, 저 사진을. 그래서 한번 이걸로 대고 그려볼게요. 아니 잘 일단 좀 못 그렸는데. 엄마 아빠 너무 못생기게 그렸는데. 그래도 뭐 정성이란 게 중요한 거니까 일단 보여드릴게요. 짜잔. 아빠, 엄마. 그다음에 원래 여기 가운데 제가 있어야 되는데 저는 빼고 그렸고요. 제가 들고 있던 꽃을 엄마랑 아빠 사이에 이렇게 넣고 그냥 이렇게 딱 자연스럽게 꽃도. 이제 조금 있으면은 엄마 아빠가 올 것 같기 때문에 저는 서둘러서 카메라를 꺼서 한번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땡겨 땡겨 땡겨. To 엄마 아빠. 엄마 안녕. 왜?
아니 지금 그림으로 때우려고 지금.
그림이 진짜 작품이잖아. 원래 편지의 근본은 하트로 채우는 거야.
아래 했어?
자, 전 끝났습니다.
시원하다.
뭐?
몇 줄 썼니?
아, 이거는 미공개. 근데 내용은 미공개.
재미없어. 노잼 패스.
아우.
그냥 내가 이제 어릴 때 엄마한테 약간 미안했던 거 그런 거 쓰고 있어.
야, 신양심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어요. 어버이날 편지에. <laughs> 그럼 잘 그린다.
유민이 오늘 다 쓸 수 있는 거지?
Thank you.
나 찌개 먹을 뻔했나?
4, 3, 2, 1.
소스도 맛있군. 자, 지금 주말이라 친구 규민이를 만나서 밥 먹으러 왔는데요. 자, 제가 편지를 썼잖아요. 이제 이걸 전달하는 날인데 영상 편지 쓴 게 이제 엄마 핸드폰으로 전달이 될 예정입니다. 부모님들은 위에 룸에서 식사하고 계시고 저랑 규민이랑 지금 잠깐 나와서 차에서 편지 챙겼는데, 자, 이제 한번 가봅시다. 카톡이 왔어?
아니?
전화 걸렸어.
백! 일단 1차 시도 실패. 지금 영상이 왔어야 되는데 아직 안 왔나 보네요. 좀만 기다렸다가 다시 하면 되니까. 오늘 약간 잘생긴 듯. <laughs> 영상이 지금 좀 가야 되는데. 가지 않았을까? 다시 가볼까?
그래.
카톡 봐봐 빨리.
왜?
소리 크게.
오, 뭐야? 오, 뭐야?
편지 전달이랑 영상 편지까지 잘 전달 끝냈고요. 그래도 뭐 살짝 떨리긴 했지만 규민이랑 잘 끝낸 것 같아요. 자, 저희는 밥 먹으러 왔으니까 영상도 다 찍었겠다. 저희는 다시 들어가서 맛있게 밥 먹고 내일 다시 연습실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